You want me that you love me, and so.
자, 그러면 여러분들 아구이뽀 주주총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여기에서만 이제 물어볼 건 아니고요. 이거는 영상을 만들어서 의견을 좀 물어봐야 될 것 같아. 모든 이제 유튜브쟁이들이 있으니까는. 아니, 오늘 댓글을 보고서 생각을 한 거라서 그런 건 없어요. 미안합니다. 자, 보시면은 오늘 올라간 영상에 달린 댓글이거든요. 어, 이거 이거 이 댓글 때문에 이제 생각을 하게 됐어요. 지지를 좀 받고 계시더라고. 실제로 제가 동영상을 누를 때는 비공개 영상들까지 다 보여가지고 나는 사실 그러려니 하고 있었거든. 근데 이렇게 회원 전용 영상이랑 이렇게 겹쳐서 이렇게 지저분하게 보이는 것 때문에 그래서 알고리즘이 조금 내려간 게 있나 싶기도 하고, 왜냐면 유입들이 보기에 이게 좀 어지럽잖아. 그래서 제가 주주님들한테 네, 또 제안을 드리는 것은 멤버십 혜택이 지금 다시 보기 평생 보기 가능이거든? 왜냐면 내가 치직에 남는 다시 보기는 한 삼, 사 개월 지나면 이제 지워버려. 그러고 이제 간간히 이벤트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. 가끔 멤버십에만 올리는 영상들 이 정도였단 말이지. 근데 이거를 다시 보기 채널을 하나 파서 그러니까 풀 버전을 거기에 몰아 넣고 멤버십에는 동영상 다시 보기나 이거는 다시 보기에 올려줄 수도 있는데 평생 내 얼굴이 편집 없이 영원히 남는다고 생각하니 악의적 캡처 같은 게 걱정돼서 본 채널의 멤버십이 부실해졌으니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멤버십 전용 영상을 짧게라도 편집해서 올리기 어떠신지. 티엠아이지만 여러분들 덕에 좀 자금이 쌓여서 좀 적자여도 투자할 수 있을 듯? 그러니까 다시 보기 채널을 따로 빼고 본 채널의 멤버십에 이제 이렇게 하는 거 어떤지. 이제 나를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만 보여주고 싶은 건 얼굴을 까고 하는 음담패설. <laughs> 멤버십을 받을 수 있는 폰 배경화면 그런 것도 이벤트에 포함됩니다. 간간히 이벤트 하는 것에 포함이 됩니다. 그리고 제가 만약에 여행 같은 걸 가잖아요. 그러면 저번처럼 이제 여행에서 사온 선물들을 또 이제 멤버십으로 풀일 수도 있어요. 이번에 제가 챗 지피티한테 내 유튜브 알고리즘에 어떤 문제가 생긴 걸까라고 물어봤더니 지피티 형님이 나 너무 짬뽕이래. 게임에 올리다가 토크쇼 올리다가 여행 올리다가 먹방 올리다가 <laughs> 너무 짬뽕이래. 그래서 채널을 나눌 것 같아요.
아구이뽀 현 채널은 쉽게 말하면 픽셀 색깔의 게임 합방이나 토크쇼, 컨텐츠 이런 걸로 갈 것 같고요. 채널 하나 더 파서 야호 채널 제가 예전에 한다 그랬잖아요. 여행, 먹방 카테고리로 나눌 듯. 이건 이건 제가 몸 갈아서 번역도 올릴 듯. 여기는 조금 업로드 주기가 좀 길 것 같아. 편집자 세 명 뽑아야 되나? <laughs> 음, 그럼 방송 시간 줄어드는 거 아니야? 그것 또한 지금 말씀을 드릴 건데 대대적으로 공사를 하는 오월 최대한 방송을 켜보겠지만 지금처럼 새벽 방송? 좀 어려움. 이게 좀 공장처럼 좀 돌아가게 되고 이게 좀 체계화가 되면 그때 조금 이제 다시 방송 시간 늘릴 수는 있겠으나 지금은 일을 좀 해야 될 것 같다. 이거 하면서 지금 필요한 것들 있잖아요. 유튜브 배너 육 년 동안 없었음. <laughs> 만들게요. 구독티콘이랑 치즈 후원 소리 업데이트. 자, 그래서 이제 주주님들한테 말씀드릴 내용은 요런 거였고요. 또 주주님들 보셔야 할 게 이제 굿즈를 제가 이제 초안을 받았거든요. 일단 맥주잔 먼저 보여드릴게요. 근데 조금 무거워요. 보이니? 요거가 이제 완전 블랙. 이게 핑크가 좀 들어간 건데 개인적으로 핑크가 더 귀여워서 이걸로 해달라고 했어요. 요거는 근데 여러분들한테 저기 할 건 아니고요. 여러분들 골라주셔야 하는 건 이거예요. 지금 이게 완성은 아니에요. 이거 뒤에 뒤에 문구도 넣을 거라 블랙이랑 화이트 중에 고르셔야 돼. 이거 블랙, 화이트예요. 여러분들이 이제 굿즈에 사진 넣어달라고 했었잖아요. 그래서 제가 눈 사진을 찍어갔잖아요. 그게 이겁니다. 이게 아는 사람만 내 눈인 거 알 것 같아. 그러고 이제 뒤쪽에다가 I hate cardio 써줄 거거든. 유산소가 싫어요란 뜻이에요. 자, 요게 이제 블랙이고 요게 화이트. 이거는 눈이 컬러예요. 블랙이 위협적이긴 하다. 그러면은 이걸 화이트로 가. <laughs> 이걸 화이트로 가. 아, 일코 불가용도 만들어 달라며! <laughs> 얜 싫다는 거잖아 지금. <laughs> 좋아. 이걸 싫어하네. 음, 귀여운데.
근데 운동 가는데 귀여운 애가 너 한 세트 더 할 수 있어 하는 거 뭐 그건 안 무섭잖아. 이런 우락부락한 애가 한 세트 더 하라고 해야 하지. 그럼 귀엽게 해달라고? 두 다리 살짝 여기 올라와 있는 느낌으로 그냥 딱 요렇게 있는 느낌으로다가 한 세트만 더 해달라고 하는 게 나아? 근데 호불호 갈릴 것 같았어. 왜냐면 핫핑크가 저렇게 들어갔는데 상남자의 색깔은 핫핑크다 뭐다 하지만 이제 밖에 나가서 이제 핫핑크 쉽지 않거든. 채팅에서는 난 가능 가능 하지만 진짜 입으라고 하면 쉽지 않거든. 핫핑크 문제가 아니라고. 그치만 난 암컷이라고! 내 성 정체성을 버릴 순 없잖아! 이건 진짜 나 빼는 난 그 딱 크기 딱인 것 같은데? 생각보다 예쁘냐? 검정색이 낫다. 기다려봐. 이게 다 내는 게 아니었어. 색깔 골라달라 그랬단 말이야. 얼굴이랑 몸이랑 그림체가 달라서 이질감 느껴진다고. 그게 포인트인데 이걸 몰라주네. <laughs> 이거는 근데 유튜브에도 한번 올려보고 유튜브 제기들의 말도 좀 들어보자. 그 이제 디자인별로 색깔 하나만 골라달라는 것 같으신데 그냥 눈만 두 개 낼 수도 있어. 그래, 유튜브에 튜토리얼 올리자. 맞아요. 이제 총회 끝이에요. 오늘 보여드릴 내용은 이거였어요. 구독 눌러주세요. 아구 예뻐 잘했어.
어구 이뻐.
<laughs> 와, 감사합니다. 그러면 조금 미뤄질지도, 굿즈 내는 거. 만약에 이거가 싫다고 하면 뭐 근데 미뤄져도 뭐 나중에 사면 되지. <laughs> 좀 기다려. <laughs>
구독 눌러주세요. 아구 예뻐 잘했어.
어구 예뻐.
칭찬도 해줄게요.
나 잘했지?
많이 예뻐해주세요.
<laughs>
노딱 싫어 싫어요. 수익 창출이 안 돼요. 구독 눌러주세요. 아구 이뻐 유튜브.